우리가 함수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x하고 y하고 관계식을 우리가 함수라고 얘기해. 어떤 x값에 대해서 y값에 대응하는 어떤 값을 함수 값이라고 하고, 기억나니? 기본적인 용어들은 x가 정의역이고 y가 공역인데 x가 선택한 y 값을 우리가 뭐라고 해? 또 치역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런 용어들 혹시 기억나? 아, 그런 용어는 배운 적이 없어? 그러니까 함수 값이라는 것은 이 x가 화살을 쐈어. 그러면 맞추는 거기 그 결과가 뭐야? 함수 값이야. 그런 것들은 알고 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차 함수라는 것은 함수인데 차수가 이 차인 함수를 의미하는 거야. 이 차인 함수. 그럼 우리가 이 차 방정식 배웠을 때 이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차수가 이 차인 거지. 알겠어? 그리고 방정식과 함수의 큰 차이점은 뭐야? 함수는 y는 이렇게 되는 거 함수라고 생각하면 돼. 방정식은 y값이 없죠. 알겠니? 그래서 y는, y는 이렇게 적고 몇 차여야 된다고? 이 차여야 된다고. 그래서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적는데 a가 뭐가 돼서는 안 돼? 영이 되면 안 돼. 영이 되면 안 되는 이유가 뭘까? a가 영이 돼버리면 얘가 차수가 이 차라고 불리울 수가 없잖아. 그지? a가 영이면 얘가 이 항이 사라져 버리잖아. 맞지? a가 영이면 그럼 이 차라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 우리가 차수라고 하는 것은 그 미지수의 지수 중에서 가장 큰 숫자가 뭐란 얘기야? 이란 뜻이지. 그게 이 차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차 항은 사라지면 이 차 함수라는 이름을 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요런 꼴 y는 이분의 일 x제곱 이런 식으로 꼴 된 거를 모두 이 차 함수라고 하는데, 참고로 y는 x제곱분의 일 이런 건 이 차 함수라고 얘기하지 않아. 얘는 차수가 없어요. 분모에 있는 건 차수라고 하지 않아. 조심하시고. 알겠니? 음. 그럼 보자. 이제 일 번 다음 보기 중에서 이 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네. 그럼 y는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차수가 이 차인 걸 찾는 거야. 기역은 차수가 없죠. 아웃. 니은 보자. 얘 분배 법칙은 뭐가 되니? 이엑스의 제곱 빼기 x의 세제곱이 되겠지? 얘는 배우진 않았지만 몇 차 함수라고 읽을 수가 있어? 삼 차 함수라고 읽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 차 함수가 아닌 거야. 그 다음에 디귿 보자. 얘 전개해볼까? 우리 이거 곱셈 공식 기억나니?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어떻게 전개되지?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니까 얼마? 사 엑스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 엑스야. 그럼 사 엑스가 사라지지만 얘는 사라져도 상관이 없어요. 이 차 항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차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래서 디귿은 참이 되겠다. 리을은 차수가 일 차니까 아웃.
알겠어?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건 차수가 아니라고 했어. 그 다음에 우리 이거 곱셈 공식 기억나니? 마이너스 이하고 합차 공식, 동그라미 빼기 세모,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알겠니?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니까 이 차항 맞죠? 그래서 얘는 이도 비읍, 비읍도 이 차 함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어떻게 찾는지 알겠지? 한 걸음 더. 그 다음 페이지 보면 육 번 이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케이가 이거 이거는 이 차 함수 문제라기보다 함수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 봐봐. 우리가 에프케이라고 했을 때 이 케이는 뭘 의미하는 거지? 얘를 우리 이 자리가 무슨 자리야 원래? X 자리야. 봐봐. 우리가 y는 에프엑스 이렇게 많이 적거든. 함수를 쓸 때 x가 y로 대응한다. 그러니까 x가 화살표 간다 y로, 그게 함수다 라고 하는 거야. 이 기호야. X에 뭔가를 대입했을 때 그 결과가 y가 나온다 그런 뜻이야. 그러면 얘는 무슨 뜻이라고? X에가 뭐가 들어갔을 때? X에 k가 들어갔을 때 그때 y 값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오가 된다 그런 뜻이야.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오를 대입해봐. 그럼 f 얼마? 아, 마이너스 오를 대입한 게 아니라 F, x에다 k를 대입해보라고. 에프케이는 그럼 뭐가 되지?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k 플러스 칠이 되겠죠. 그죠? 그 결과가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오가 된다. 어? 그러면 얘는 이제 얘를 풀어야 되는데 이건 무슨 문제로 바뀌었어? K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된 거야. 다시요. K를 넣었을 때, x 대신에 k를 대입했을 때 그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오라고 했어. 그래서 대입을 해봤더니 여기 문제를 풀려고, 풀려고 봤더니 이게 무슨 문제가 됐다고? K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됐죠. 방정식. 그럼 우리 이 차 방정식 어떻게 푸는지 한번 한번 예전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 봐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칠이 있는데 이 마이너스 오가 이항하면 플러스 오가 돼서 얼마가 돼? 십이는 영이 돼. 항이 세 개짜리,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것보다는 양수로 바꿔주는 게 좋겠으니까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십이는 영. 기억날까요? 이 차 방정식 앞단원에서 했었는데 항이 세 개짜리 곱해서 마이너스 십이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 찾아. 사하고 삼인데 마이너스 플러스. 알겠니? 알겠어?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사랑 k 플러스 삼이 영 이렇게 풀어지는 거야. 그럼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다 이렇게 풀죠. 그럼 k 마이너스 사가 영이니까 k가 사이거나 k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그 중에서 k가 무슨 값? 양수 k 값이라고 했어. 그럼 답이 뭐야? 사가 답이 되겠다. 알겠죠?